굿모닝입니다, 여러분. 나가기 전에 이렇게 택배가 두 개 와가지고 그냥 같이 뜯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켜봤어요. 지금 입술색이 없어가지고 빨리 뜯어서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롬앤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뭐냐면 짜잔! 요런 미니 Juicy Lasting 틴트인데요. 이게 완전 겨울 쿨 톤 맞춤 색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한번. 요거는 41호이고 요거는 40호입니다. 근데 후기를 보니까 저는 사실 40호가 조금 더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41호가 은근 예상보다 훨씬 예쁘다는 후기들이 많아서 기대 중. 초미니 사이즈예요. 귀여운데? <laughs> 입술색이 하나도 없네. 일단 그러면 요거부터 발라볼게요. 이런 완전 쿨한 핑크색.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조금 더 진한 거 한번 발라볼게요. <gasps> 보이세요? 약간 요런 색. 진짜 까매. 또 한번 안쪽에다가 발라볼게요. 짠! 예쁘다. 멀리서 봐야지 조금 더 지금 제가 거울로 보는 색감이거든요. 오, 마음에 든다. 아무튼 이게 첫 번째 제가 구매를 했던 거였고, 두 번째는 유지떼라는 곳에서 모자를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사실 모자를 진짜 자주 쓰고 다니거든요. 비니든 빵모자든. 근데 여름에도 이 비니를 저는 포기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지금 가지고 있는 모자들은 사실 못 쓰잖아요, 더워서. 그래서 여름 비니를 찾고 찾던 중 이 유지떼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고 여기서 일단 하나만 시켜봤습니다. 그래서 예쁘면은 디자인이 다양하길래 더 시켜보려고요.
제가 구매한 건 짜잔! 요런 메쉬 소재의 여름 비니, 통풍이 그냥 완전 잘 되는 장미 모양의 여름 비니를 구매해봤습니다. 한번 쓰고 와볼게요. 저는 이제 늦어가지고 나가볼게요. 안녕. 나가야지.
이게 뭐야?
오색빵. 서비스.
케이스 똑같아. 아니 어쩐 아빠 왜 유튜브 프리미엄 써?
이거는 오렌지 비앙코입니다.
어?
아, 유튜브 프리미엄이야?
어.
유튜브 프리미엄이야?
어.
아빠가? 패딩턴 영화 다시 하는 거 알아?
아.
빨대 아니야?
빨대 아니야?
빨대인 줄 알고.
그거 아니야?
얘기야, 얘기야.
막
아, 이게 아니고 숟가락이. 심지어 나는 이 아래 이거 오렌지 때문에 안 나와.
아,
얘기야, 얘기야. 어쩐지 이걸 두 개를 주는 거야.
아,
그리고 나는 아 거실 뛰어다니.
갑자기 효과가 확 나겠어. 아니 앉아있으면 안 돼. 그냥 계속 뛰어다녀야 돼. 움직이면은 갑자기 막 신호와서 달려가잖아?
진짜 완전.
그거 그때 완전 맛있어.
김치. 킴스야?
어.
킴스는 뭐야?
킴스 그거잖아. 마트.
이번에 처음 나온 브랜드야.
킴스 클럽이지, 킴스 클럽 마트.
그러니까 킴스.
역시 유튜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틴트 좀 바르고. 제가 저번 영상인가? 저저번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또 코스노리 서포터즈입니다. 그래서 코스노리에서 그 새로 나온 제품들을 받아보고 사용을 쭉 해보거든요. 근데 이번에 너무 좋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소개하려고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한번 켜봤고요. 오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은 바로바로 짜잔!
요겁니다. 코스노리 유어스킨 드레스 톤업 베이스인데 이게 뭐냐면요. 파데 대신에 쓸 수 있는 그런 크림이거든요. 요즘에 아무래도 너무 더워지고 여름이 오고 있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제가 원래 파데로 화장을 많이 하는데 막 뭐로 바꿀까 하던 참에 요거를 받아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 있죠? 지금도 지금 한번 싹 한 거거든요. 지금 너무 좋지 않나요? 지금? 그래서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컬러는 짠! 요런 컬러예요. 이게 컬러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요런 포슬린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지금 딱 보면은 아시겠지만 엄청 끈적거림 하나도 없고 그냥 로션 같은 그런 제형이에요. 한번 얼굴에다가 올려볼게요. 특히 여기 있죠? 여기 다크서클 쪽, 이쪽을 좀 위주로 발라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두고 제가 퍼프를 좀 많이 갈아서 쓰고 그냥 빨리빨리 쓰고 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테무에서 조금 이렇게 통에 한 8개? 10개 있는 거를 엄청 싸게 구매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역시나 미스트를 이렇게 뿌려가지고 좀 촉촉하게 퍼프를 만들어주고선 발라보겠습니다. 짠! 어때요, 지금 제 피부? 완전 좋죠? 진짜 파데 같아요, 그냥. 근데 파데보다 훨씬 가볍고 제형도 엄청 로션 같아가지고 바르기 편하기도 하고 커버도 잘 되고 그리고 심지어 얘가 그 선크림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선크림, 미백, 그리고 이 잡티 커버까지 세 가지가 동시에 가능한 그런 크림이랍니다. 이 크림을 지금 거의 한 일주일 넘게 얘로만 베이스 화장을 하고 있는데 파데를 이제 안 써요. 파데를 치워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여름에는 얘를 좀 많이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요게 또 있어요. 이거는 코스노리 화이트닝 드레스 크림인데 얘랑 얘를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 비교하는 것도 한번 찍어보려고요. 그래서 제가 물티슈를 가지고 왔는데 이쪽을 <laughs> 지우고 화이트닝 미백 크림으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지우면은 이렇게 약간 붉은기가 있고 잡티가 남아있는데요. <laughs> 여기다가는 요 화이트닝 드레스 크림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얘는요, 벌써 다른 점이 보이실 텐데 얘는 이렇게 흰색이에요. 방금 보여드린 이거는 포슬린 컬러였잖아요. 근데 얘는 완전 그냥 흰색입니다. 그래서 얘도 역시나 제형은 똑같이 로션 같은 제형이고 완전히 가벼워요. 그래서 얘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방금 쓴 퍼프는 살짝 섞일 수 있으니까 뉴 퍼프 꺼내서 해볼게요. 뭐지? 아니 제가 요즘에 조금 다크서클이 심한 것도 있긴 한데 얘는 커버력은 조금 떨어져요. 확실히 이쪽이 확실히 피부에다가는 요거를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얘는 제가 지금 반반을 해보니까 뭔가 이 파데 대신에 쓰기에는 살짝 정말 화이트닝만 되는 느낌? 이거 바르기 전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확실히 피부톤이 지금 밝아진 건 느껴지는데 그 대신에 잡티 커버나 커버력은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쪽에 바른 이 톤업 베이스는 확실히 커버력도 있고 그리고 선크림 그 성분이 여긴 들어가 있어서 자외선 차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요거는 얼굴에 파데 대신에 사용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요거는 언제 사용해주냐면 특히 이런 옷 지금 입었을 때 얼굴 피부색이랑 목색이랑 너무 다르면은 알죠? 약간 그 달걀 귀신 되는 거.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오히려 이런 데 있잖아요. 목 자연스럽게 톤업이 필요한 곳들에다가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짠! 조금 톤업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내 목이랑 조금 이렇게 목이나 팔 같은 신체 부위에 사용했을 때 이 화이트닝 크림은 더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톤업 베이스는 파데 대신에 쓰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사실상 이거 두 개 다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는 필요하다는 거죠. 각각 사용하는 부위가 다를 뿐 둘 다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는 요즘에 요거를 항상 베이스로 바르고 역시나 요즘에도 수정 화장은 거의 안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요즘 살짝 바뀐 저의 피부 메이크업 방법이었고요. 저는 이제 갈게요. 머리가 산발이 됐네. 안녕. 이거 약간 첫 맛은 페레로 로쉐 맛 나고 씹으면 씹을수록 팥빙수 맛이 나요. 완전 달고 맛있음. 추천. 다 먹었어요. 옷을 갈아입기 전에 오늘 입은 옷이 약간 마음에 들어가지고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상의는 브랜디멜빌에서 구매했고요. 이거 제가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제 재고가 거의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고, 그다음에 이 벨트도 브랜디멜빌 거고, 그다음에 바지는 OOT. OOT 추천. <laughs> 짜잔, 갈아입었고요. 저는 이제 양참덮 해먹으려고요. 그래서 양배추를 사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먹어보겠습니다. 양참덮을 먹으러 갑시다. 공부한다고 가방 들고 가서 아무것도 안 했고요. 도시락 그리고 양배추. <laughs> 굴소스, 참치액, 우, 우, 밥을 깔고 이거를 깔고 짜잔! 완성! 사실 간은 안 봤어요. 그래서 간을 모름. 짠! 살짝 짜긴 한데 완전 맛있어요.
있는 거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하고선 20분을 기다리면 된다고 합니다. 15분 정도 지났고 뗄게요. 진짜 피지가 굿.